우리 여자도 세 가지, 네 가지 중에서 컬러 정하시면 블랙 버건디, 그다음에 연한 그레이 컬러, 그다음에 화이트 중에서 결정하시면 저 경량의 워킹화까지 드릴 겁니다.
네. 음. 네. 음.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를 이거 트레킹화는 뭐 이렇게 산에 갈 때만 신는 거 아니에요?
네. 어.
라는 말씀을 아직도 많이 하세요.
요즘에 아니에요, 근데.
로젠토가 완전 편견을 깼죠.
네.
그냥 데일리, 일상에서 우리가 많이 걸어야 되잖아요.
음.
그리고 가을이기 때문에 발이 편하지 않으면 많이 걸을 수가 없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도 어려지기 위해서도 많이 걸으셔야 돼요.
네.
자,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요 동그라미. 요즘에 시중에 나가시면 아웃도어 브랜드나 전문 이제 브랜드 가시면 이런 형태의 트레킹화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다이얼. 네.
근데 얼마나 비싼지 몰라요.
음.
얘가 좋은 건 강철의 와이어가 파워풀하게 이렇게 딱 잡아줘요.
네.
운동화 끈이 없어졌죠? 자, 신고 벗는 거는 요 다이얼을 통해서 당기고 신발이 이제 발 속에 이제 이렇게 신발 속에 발이 있어요.
네. 들어가죠.
그러면 이렇게 늘어나요.
네.
그죠? 이렇게 늘어나죠.
음.
늘어나고 또 다시 신발을 신어요. 쑥 하고 신으면 누른 다음에 한 번, 두 번, 세 번만 돌리면 끝나는 3초 다이얼 트레킹화가 로젠토입니다.
두 번, 세 번.
그래서 신어보신 분들이 재구매도 많이 하시고 어머 운동화 끈 풀릴 걱정 없어요. 거기에 뭐 걸려서 넘어질 걱정 없어요.
어.
세상에 그러면서 기본적인 사양 다 갖추고 있어요. 이 로젠토 다이얼 트레킹화가 얘 하나만 지금 4만 원대가 아니라 저희가 경량 워킹화까지 드리는데 지금 4만 원대이기 때문에 주문이 지금 빠르게 시작될 수밖에 없고요.
네. 음. 네.
시즌이 완전 핫 시즌이에요. 그래서 여행이 뭐 어디 뭐 거창한 여행 말고요.
그렇죠.
그냥 주말에 뭐 1박 2일 아니면 토요일, 일요일에 가까운 곳에 뭐 맛집 투어도 좋고 날이 너무 좋으니까 집에 있기 싫으시잖아요.
음?
이렇게 이제 가을 느낌으로 셔츠라든지 청바지 입으시고 저도 이제 40대지만 요거 버건디 컬러 신었습니다.
네. 어.
<laughs> 예뻐요.
아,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가을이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버건디가 가지고 있는 은은한 광택감까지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걸 신어보시면은 따로 멋을 낼 필요도 없이 편안하고 예쁘게 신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박하지 않고요. 굉장히 좀 깔끔한 디자인으로 지금 선택하실 수 있고 요 다이얼 방식 때문에 당겨가지고 신발을 벗었다가 신었다가 누르고 한 번, 두 번, 세 번만 누르면 발 높이가 조절이 되고요.
네.
발 볼이 조절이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운동화끈 있는 신발은 걷다 보면 풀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헐겁다 그래야 되나?
음. 네.
헐떡헐떡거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얘는 하루 종일 잡아주죠. 그래서 1시간을 걷든 3시간을 걸으시던 보행하실 때 굉장히 좀 안정감 있게 신어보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